여기서 이 원을 이렇게 그렸는데 지금 만드는 부분은 이 원을 몇 등분 한 거야? 쭉쭉 네 등분 한 거야. 네 등분. 그치? 그래서 나는 이만큼의 넓이에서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구하려면 어느 부분의 넓이를 이만큼의 넓이를 빼준다. 여긴 반원이에요. 반원. 그치? 그래서 이렇게 정리를 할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첫 번째 이 부채꼴, 얼마의 부채꼴, 이만큼에 되는 부채꼴의 넓이를 구할 건데, 부채꼴의 넓이는 첫 번째 그 넓이를 S1이라고 하자. 요 S1. 그 다음에 여기 부분의 넓이를 S2, 여기 부분의 넓이를 S2다. S1에서 S2를 빼는 겁니다. 그래서 S1의 넓이는 파이 R 제곱 곱하기 4분의 1이죠. 360도분의 90도니까. 근데 R이 얼마야? 10이야. 그러면 여기에다가 R 제곱이니까 10 곱하기 10에다가 4분의 1. 자, 2를 나누면 여기가 5가 될 거고, 100에서 4를 나누면 25파이가 되네. 25파이가 되는 거고요. 자, S2 구하라고 합니다. S2는 파이 R 제곱 곱하기 반원이니까 2분의 1을 하면 되겠죠. 그래서 파이 곱하기 반지름이 얼마죠? 여기서부터까지가 5죠. 그쵸? 그러니까 5를 제곱하면 25 곱하기 2분의 1이네요. 그래서 넓이는 25파이에서 마이너스 2분의 25파이를 빼면 됩니다. 이거는 그러면 2분의 50파이죠. 그쵸? 절반 빼는 거잖아. 지금 25파이. 그래서 2분의 25파이가 된다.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